축하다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태진이 축하합니다 이리 축하합니다 느낌이 이상하더라고요 명단 드리고 갈게요. 삼겹살 봐 주세요. 어, 삼겹살 어떻게 해야 돼요? 어... <laughs> 어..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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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게... 배고파요. 아배고파 어디 진짜 잡을 수만 있다면 면 제가. 요 카드라도 이렇게 딱. 아, 진님 1등 제조기. 아, 너무 축하드려요. 1등 소감 1등 소감 네. 손자인 최자인 최고예요. 손고요 손자인 최고예요. 손자인 최고예손인최고요 손자인 최고예요. 손요 손자인 최고예예예요 49%를 해요. 4 9를 그게 올라가는 게 보이고 그다음에 네, 60몇프로이좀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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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상하게 흘러가고 있는아 그게, 됐는데. 아, 그게 네, 작... 네 그것도 있고 아진 우리 에서 열심히, 투표 열심히 투표했어요 했어요. 아, 그래서 저도 <laughs> 투표하면서 보면서 했어요. 막 그렇게 투표 열심히 투표하신 요걸 <laughs> 아이고 저도 막 그래서 <laughs> 스토리도 올리고 오팔에도 <laughs> 썼던 네. 게 아니니까 그러니까, 네, 그러니까 근데 또 모르시는 분들도 많으시잖아요. 근데 저는 그런 거막 거기서 하는 게제 성격은 아닌 거 같아요. 맞아요. 네, 그냥 네 그냥 알아요. 그냥 너무 감사드리고 태진 투표하셨어요? 해주시면 결과가 네. 본인까지요. 우 사람들한테 다하요저 <laughs> 오히려 처음으로 이제 거의 대기실에 있는데 <laughs> 네. 빨리 스타플레이 빨리 까요. <laughs> 맞아요. <이렇게> 했는데 해줘가지고 <laughs> 네. 아까 저는 있나? 신성님 잠깐 뵀거든요 네. 밖에서요. 근데 태진님이 1등 할 거라고 얘기를 언니를 주시고 네. 셨요 아, 진짜 안에서는 그런 얘기는 전혀 안 들어갔고, <laughs> 오히려 음. 이제 거의 들어갔을 때 그냥 할 거야, 이러면서 <laughs> 그런 거히 오늘 느낌이 좋았어요. 아, 아, 느낌이 네. 네. 좀 이상했어요. 느낌이 좋았어요. 네. 네. 딱 느낌이 왔어요. 필요어요 진짜. 네. 이냐면이가 바로 그 다음에 하시고 네, 맞아요. 그게... 오, 네, 맞아요. 또 처음이거든요. 그저 다음에 제가 나가는데 이모님이가 대기하고 오, 계시니까. 오, 네. 백만성이 어. 네. 1만 송이 죽였어요 오늘. 아, 저도 깜짝 놀랐어요. <laughs> 네. 저, 저 옆에서 계속 보고 있었거든요. 와, 이분 나고 있었어요. 맛있어요. 너무 맛. 제일 최고 영광입니다. 우리 노래 해줄까요? <laughs> 오주 오주, 오주 연속 논청. 연속 일 위에 만들 드릴게요. 요잘어울려 그거 은근 무겁더라고. 그거... 어 아까 눈 부셔가지고 돌려줬어요. 아 왜? 기해요 <laughs> 아아 나중에 아그 가기 때 걸로 제가 인정을할게요 네네네, 진짜로 그이모습 축하드려요. 네, 너무 축하드려요. 감사합니다. 감사해요, 감사합니다. 감사해요. 네, 감기 조심하세요. 내일 네, 뮤비 잘 찍으세요. 시대성 어, 네, 어, 화이팅. 감사합니다. 응. 화이팅. 가요 네. 네. 아, 잘 가요 안녕. 안녕하세요. 네. 안녕하세요. 네. 네. <laughs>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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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 고생하셨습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 네. 안녕. <bombsMomteokbokki>